안녕하세요. 아이플레이 대장입니다. 네, 희귀한 방송 게임회사 사장의 유튜브 채널 <laughs> 네, 아이플레이 대장입니다. 네, 지금 이번 방송부터는 말씀드렸던대로 히라가나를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절대 전문 강의 실력을 갖추고 있다거나 엄청 뛰어난 일본어 실력을 가지고 있다거나 하는 사람은 절대 아니고요. 저도 지금 계속 배우고 있고, 네, 그냥 제가 배워나가는 김에 혼자 배우면 좀 심심하니까 같이 배워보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네. 그리고 또 기왕 배워놓으면 또 저희 게임 좀 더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의미를 담아서 히라가나 배우기, 네, 를 기획해봤습니다. 지금 방송은 히라가나, 그러니까 일본어 배우기라고 이제 기획을 한 이후에 처음 방송이니까 시작하기 전에 약간 사설을 풀자면, 과거에 그러니까 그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에, 스마트폰이 없던 1990년대, 2000년대쯤에는 그 PC나 콘솔 게임이 주를 이뤘죠. 그리고 게임 제목으로는 삼국지, 코에이사의 삼국지라든지 프린세스 메이커라든지 아니면 파이널 판타지라든지 <laughs> 그리고 너무 유명하죠. 네, 동급생. <laughs> 동급생이라든지, 네, 정말 많은 일본 게임들이 있었어요. 당연히 그때는 구글 번역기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게임을 이렇게 좀 재밌게 즐기려고 하면 일본어를 같이 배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때 배웠던 일본어를 지금까지 기억하고 또 실제 생활에 써먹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도 되게 많죠. 당연히 그때는 구글 번역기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어쨌든 그 게임으로도 일본어 배우기에 아주 기초, 정말 기초, 그리고 그 일본어 배우기의 첫걸음, 거의 완전, 완전 진짜 정말 기초, 그 히라가나, 가타카나, 그리고 그걸 베이스로 한 약간의 단어와 문장들, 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이걸 준비를 했고, 또 저희 아이플레이 게임에는 그 일본어 풀 보이스가 지원이 됩니다. 정말 빵빵하게 <laughs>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성우들의 목소리를 계속 듣다 보면 진짜 도움이 좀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게임을 좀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로 진짜 정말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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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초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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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급의 일본어, 네, 일본어를 같이 배워보는 방송을 기획해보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하는 건 굳이 뭐 학원까지 가지 않더라도 유튜브만 찾아보더라도 정말 실력 좋으신 분들이 멋진 발음으로 하나하나씩 차근차근히 그 일본어를 많이 가르쳐 주시는 방송이 있기 때문에 감히 제가 지금 거기다 대고 뭘 비교를 하는, 뭐 제 거 보고 일본어 배우세요 이런 게 절대 아니고요. 그냥 저도 배우고, 네, 그러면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아직 히라가나 가타카나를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냥 같이 한번 해보자는, 네, 그런 취지의 방송이니까 절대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요. 혹시나 저작권 같은 거 또 위험이 있을까봐 다른 사람의 교재를 쓰지도 않습니다. 그냥 제가 <laughs> 그냥 준비한 것들 가지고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방송 하나당 히라가나 하나씩, 그러니까 뭐 한꺼번에 5개, 6개 배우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하나, 하나, 참고로 일본어로 하나, 히토츠, 네, 하나, 히토츠, 히토츠, <laughs> 네, 하나씩 배울 거고요. 네, 하나씩 배울 겁니다. 하나씩 배울 거고, 그 하나의 히라가나와 하나의 그 히라가나에 맞는 단어나 문장 하나씩, 네, 배우겠습니다. 영상만 보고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쓰기 자료가 조금 필요할 것 같아서 쓰기 자료는 제가 예쁘게 만들어서 저희 아이플레이 공식 카페에 올려뒀고요. 그 JPG 파일로 올려뒀습니다. 다운받아서 프린트 하시면 얼마든지 쓰기 연습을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첫 글자, 히라가나의 첫 글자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이거 교재, 요게 제가 만든 교재고요. 네, 여기 보면 위에 적혀있는 이 굵은 글씨가 히라가나예요. 네, 발음이 조금 좋지 않더라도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히라가나, 네, 히라가나고, 요게 제가 히라가나로 만든 그 단어나 문장 하나씩 하는 표거든요. 그 공식 카페에 가면 배우실 수 있고요. 잠깐 써야 되니까 카메라를 약간 조정을 하겠습니다. 카메라 조정하는 것도 약간 요령이 생겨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지금은 수동으로, 네, 편집 기술을 배우긴 했는데 그거 일일이 다 하고 있으려면 좀 힘드니까 지금은 수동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네. 히라가나라는 게 일단 한자 비스무리하게 생겼잖아요. 여기 보시면. 그리고 그 한글처럼 이렇게 좀 각진 느낌보다는 좀 둥글둥글한 느낌도 많고 이래서 어떻게 보면 이 무슨 지렁이 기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 머릿속에 잘 안 남을 수도 있거든요. 따라 하려도 힘들고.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자주 썼던 방법인데 프린트물 위에다가 그냥 연필 같은 거로 지우개 같은 것도 필요 없고 그냥 여러 번 그냥 깜지 쓰듯이 막 여러 번 쓰면 되거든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글자가 좀 생각보다 작게 프린트 되긴 했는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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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가 되거든요. 아, 아. 작은 글씨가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좀 큰 글씨로 가볼게요. 아, 네. 아, 아. 쉽죠? <laughs> 진짜 쉬워요. 제가 아를 외우기 위해서 선택한 요 문장은 아이시테르거든요. 아이시테르. 제가 하는 발음이 절대 그 오리지널 발음이나 완벽한 발음 아닙니다. 근데 우리 이건 다 알잖아요. 아이시테르. 그 애니메이션이나 여러 가지 그 일본 콘텐츠 많이 접하신 분들은 <laughs> 충분히 아는다는, 모를 수가 없어요. 아이시테르. 네. 이렇게 외우면 생각보다 쉽죠. 네, 아이시테르의 첫 글자가 아, 아입니다. 네, 그러면 다시 카메라를 원상 복귀시키고, 네, 짜잔. 네, 얼굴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 영상 미션, 어이구, 어이구, 카메라. <laughs> 네, 영상, 어이, 큰일 났네. 네, 영상 미션 중에 그 중요한 부분이 그 크리에이터 얼굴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편집 기술을 오늘 배우긴 했는데 그거 다 하다가는 진짜 방송 하나 찍는데 막 사흘 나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렇게 수동으로, 그리고 제가 만든 프린트물을 그때그때 보여드리면서 계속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저도 공부를 하는 거니까요. 같이 배웁시다 우리. 네, 하면서 또 방송하다가 복습도 한 번씩 하고. 네. 오늘 첫번째 히라가나 방송 배우기는 아 였습니다. 아. 아, 이, 으, 에, 오의 이 다섯 글자 모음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고요. 네, 큰 글씨로 보여드릴게요. 얘가 아예요. 아. 네, 꼭 따라서 한번 써보시고요. 외우는 데는 진짜 무식하게 반복하는 것보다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좀 적절하게 그걸 떠올릴 키워드 하나 정도 잡고 진짜 <laughs> 무식하게, 네, 외우다 보면, 물론 기억력 좋으신 분들은 한두 번 해도 기억 잘 하시는데 저는 조금 그렇게 뛰어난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 방법을 추천드리면 그냥 무식하게 드립다 그냥 쓰면 됩니다. 아주 많이. <laughs> 네, 그럼 첫번째 글자, 히라가나 글자 아, 아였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방송, 두 번째 히라가나 방송에서는 두 번째 글자 이, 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방송에서 뵐게요. <laughs> 멀쩡하네요. 감히 이렇게 뭔가를 배우는 걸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어쨌든 두 번째 방송에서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